기독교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으로 귀국한 우한 교민들이 격리돼 있는 충남 아산시를 찾아 방역물품을 지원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3명 중 2명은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불투명한 재정 사용과 교회 지도자들의 윤리도덕성 부족이 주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오는 10월 개최되는 2020 코리아 페스티벌이 전도자 양육을 위한 세미나를 열고 본격적인 준비 과정에 돌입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피해 귀국한 우한 교민들은 현재 충남 아산과 진천에서 격리 생활 중입니다. 하지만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어 방역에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기독교계가 아산시를 방문해 방역 물품을 전달하고 지역 주민들을 격려했습니다. 현장에 오현근 앵커가 다녀왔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온 교민들이 생활하고 있는 충남 아산. 이곳 경찰인재개발원은 인접도로서부터 출입하는 정문까지 삼엄한 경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철저한 방역을 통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경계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국적으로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고 새로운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면서 우려가 증폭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교회 총연합과 지역교회들이 아산시를 찾아 방역물품을 지원하고 지역 주민들을 격려했습니다.
관계자 여러분 모두들이 참 수고하고 애쓰고 하는 가운데에 빠른 그런 회복과 치유들이 또 일어날 줄로 믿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회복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시장님 그리고 아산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 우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사랑하고 격려하겠습니다.
현재 경찰인재개발원은 지난달 31일과 이달 1일 두 차례에 걸쳐 귀국한 교민 등 528명이 머물고 있습니다. 한교총과 지역교회들은 이곳의 방역을 위해 사용될 마스크 5,000개와 방역물품 구입비 등 1,500만 원 규모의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그 한국교회 총연합과 또 영락교회 우리 목사님들 또 신도님들 같이 와주셔서 이 어려움을 함께 나누어 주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초기에 갈등은 있었지만 우리 지역사회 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분들이 안전하게 또 편안하게 계시다가 가정의 품으로 돌아가라고 지금 저희 시를 비롯해서 우리 아산 시민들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한 교민 여러분, 청정 아산에서 편히 쉬다 가십시오.
이날 방역물품 전달식엔 한국교회 총연합과 영락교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 천안아산노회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교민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하며 한 목소리로 응원했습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3명 중 2명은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지난달 전국 만 19세 이상 1,000명을 대상으로 한국교회의 사회적 신뢰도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63.9%로 신뢰한다는 응답 31.8%보다 2배가량 높았습니다. 특히 전체 응답자 중 절반이 넘는 무종교인들의 경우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응답이 80%에 다다라 교회에 대한 일반인의 불신이 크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회가 신뢰받기 위해선 불투명한 재정 사용을 개선해야 한다는 응답이 25.9%로 가장 높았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의 삶이 변화돼야 한다는 응답과 타종교에 대한 배타적인 태도를 고쳐야 한다는 응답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책임연구원을 맡은 단국대학교 정현순 교수는 한국교회에 대한 신뢰도는 지난 10년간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며 교회뿐 아니라 목회자와 기독교인 모두 자성과 개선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는 10월 열리는 2020 코리아 페스티벌을 위한 준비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코리아 페스티벌은 빌리 그레함 전도대회의 핵심 사역인 Train the Trainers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TTT 세미나는 목사와 사모, 양육 담당자 등을 대상으로 하는 전도자 양육을 위한 강사 교육입니다. 참석자들은 배운 내용을 각 교회에 적용해 성도들을 전도자로 양성하고 새신자를 제자로 양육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강사로 나선 빌리 그레함 전도협회 코디네이터 밥 캔디그 목사는 이번 교육은 농부처럼 씨를 뿌리는 게 목적이라며 페스티벌을 통해 결신한 자들을 제자로 양육하기 위해 이 교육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페스티벌 사무총장 박동찬 목사는 페스티벌은 말 그대로 축제일 뿐 지금부터 8개월 동안의 과정이 중요하다며 특히 작은 교회가 많이 참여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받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곳곳의 주요 소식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해 11월부터 호주 동부 연안을 휩쓸고 있는 초대형 산불이 집중호우로 한 고비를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비로 뉴사우스웨일스주와 수도 준주에서 타고 있는 62개의 산불이 42개로 급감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박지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11월부터 호주 동부 연안을 휩쓸고 있는 산불 위기가 며칠째 내리고 있는 집중호우로 인해 한 고비를 넘길 전망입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뉴사우스웨일스주 바이런베이에 281mm의 강우량을 기록하는 등 호주 동부 연안 지역에 100에서 200mm가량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2018년 11월 이래 가장 많은 강우량을 기록한 겁니다. 호주 기상청은 한랭 전선이 북상하면서 생긴 다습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집중호우가 발생했다며 폭우는 이번 주 초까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이 자체 개발한 인공위성 자파르가 궤도 진입에는 실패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테헤란에서 약 230km 떨어진 셈남주 이마노메이니 국립우주센터에서 인공위성 자파르를 발사했지만 낮은 속도 탓에 목표 궤도에 올릴 수 없었습니다. 자파르 위성은 테헤란 대학 과학기술연구소가 자체 개발한 환경연구용 인공위성으로 석유자원과 광물, 자연재해 등을 조사하기 위해 제작됐습니다. 핀란드에서 출산 후 부모가 각각 7개월간의 유급휴가를 갈 수 있는 새로운 제도가 도입됩니다. 핀란드 정부는 자녀 중심의 육아 정책을 펼치기 위해 부모가 근무일 기준으로 약 7개월에 해당하는 164일간의 육아휴가를 갈 수 있는 제도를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부모에게 단순히 더 많은 육아휴가를 주기보다 한쪽 성에 국한해 휴가 기간을 배분했던 점을 개선한 겁니다. 이번에 새롭게 도입된 출산휴가 제도는 2021년 3분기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우주비행사 크리스티나 코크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단일 비행 임무로 여성 최장 체류 기록을 세우고 귀환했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에 따르면 코크는 지난 6일 다른 2명의 우주비행사와 카자흐스탄 남동부에 성공적으로 착륙했습니다. 오랜 시간 무중력 상태에서 생활해 근육이 약화된 이들은 의자에 앉은 채 임시 의료시설에서 검진을 받았으나 건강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코크는 지난해 3월 국제우주정거장에 파견돼 328일 동안 머물며 200여 건의 각종 조사와 연구에 참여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가장 잔인한 돌고래쇼로 비판받아온 순회 서커스를 10년 만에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환경산림부는 돌고래 순회 서커스의 허가가 만료돼 더는 연장하지 않는다며 순회 서커스에 동원됐던 돌고래들은 정부기관이 운영하는 시설로 옮겨지도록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지난 2009년부터 돌고래 순회 서커스가 허가돼 돌고래를 작은 수조에 가두고 음악에 맞춰 공연을 시키는 등 유흥을 위해 고통을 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GOODTV 뉴스 박재현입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천보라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시상식인 아카데미에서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하며 한국 영화와 아카데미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현지 시간 9일 오후 미국 로스앤젤레스 돌비극장에서 개최된 제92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기생충은 자막의 장벽과 배타적인 아카데미의 높은 벽을 깨고 작품상을 비롯해 감독상, 각본상, 국제영화상까지 모두 4관왕에 올랐습니다. 아카데미 역사상 비영어 영화가 작품상을 받은 건 기생충이 처음입니다. 한국 여자농구가 극적으로 올림픽 본선 무대에 진출했습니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이후 12년 만입니다. 임은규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우리 시간 9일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에서 열린 2020 도쿄올림픽 여자농구 최종 예선 B조 중국과의 경기에서 패했지만 이어진 경기에서 스페인이 영국을 상대로 승리하면서 4개국 중 상위 3개 나라에 주는 올림픽 본선 티켓을 획득하는 행운을 거머쥐었습니다. 자율주행 기반 서비스 사업화를 위한 제도적 기반이 마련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4월 공포된 자율주행차 상용화 촉진 및 운행 기반 조성에 관한 법률에서 위임한 사항을 규정하기 위해 하위 법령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위 법령안에 따르면 시범 운행지구를 지정받으려는 시도지사는 규제 특례의 구체적 내용, 안정성 확보 방안 등이 담긴 운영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시범 운행지구의 지정기간은 자율주행 인프라 설계, 구축기간과 서비스 운영기간 등을 고려한 5년의 범위에서 정하도록 규정했습니다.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OECD 회원국 최하위권으로 떨어졌습니다. OECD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통계 집계 이후 최저인 0.4%였습니다. 36개 회원국 가운데 33위로 그리스와 포르투갈 다음으로 물가 상승률이 낮았습니다. 전문가들은 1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1.5%로 반등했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국내 소비가 줄어 물가 상승률이 다시 낮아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김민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부울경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가 7일 부산 홈플러스 해운대점에서 제17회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본부는 지역의 어려운 이웃과 복지기관, 개척교회 등 340곳에 4천여 포대의 쌀을 전달했습니다. 이태영 사회복지위원장은 부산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해마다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어려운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비즈니스 선교 네트워킹 모임 뱀포커스가 13일 서울 중구 평안교회에서 열립니다. 선교단체와 교회 차원에서 비즈니스 선교사들을 어떻게 도울 것인지를 함께 고민하는 게 이번 모임의 목적입니다. 참가자들은 사업 현장의 실제와 교훈, 경험을 공유하고 선교 현장의 필요와 대안을 논의하게 됩니다. 선교단체 리더와 비즈니스 현장 선교사 30명이 대상이며 참가 신청은 온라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문화법인이 문화목회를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화목회는 예배에 음악과 미술을 접목하고 교회 공간을 카페나 평생교육원으로 활용하는 목회 방식입니다. 그 시작으로 문화법인은 최근 문화목회를 현장에 적용하도록 돕는 지침서 문화목회를 그리다를 펴냈습니다. 오는 3, 4월엔 문화예술 전문가와 목회자들이 소통하는 문화목회 간담회 허브, 문화목회를 배우고 나누는 이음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이 밖에 문화목회 전문가 양성과정인 콜로키움은 오는 5월 제주 지역에서 진행됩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오는 17일 한국기독교회관 조회홀에서 일본 그리스도교협의회 등과 함께 조선학교 지키기 한일 공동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심포지엄은 조선학교를 올바르게 이해하도록 돕고 조선학교를 지킬 수 있는 활동 방안을 찾기 위해 마련됩니다. 조선학교는 광복 후 조국에 돌아가지 못한 재일동포들이 언어와 역사를 지키고자 설립한 학교입니다. 일본 정부에 똑같이 세금을 내지만 교육보조금 지원, 유아보육 무상화에서 배제돼 차별을 겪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민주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